맡게 된 디에이 십구 기 김유하입니다. 어, 먼저 프로젝트 소개하기 전에 저희 팀원 먼저 소개해드리면 종현님, 종민님이 backend 부분을 힘써 주셨고요. 그리고 저와 은성님, 성민님, 시영님이 crawling 모델 그리고 시각화까지를 담당해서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프로젝트 발표는 다음 목차에 따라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어, 먼저 저희의 프로젝트 개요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희 팀은, 어, 영화 배급사 직원들은 insight를 얻기 위해서 어떠한 정보를 필요로 할까, 이 문장을, 어, 목표로, 어, 프로젝트를 진행하였는데요. 어, 사실 영화 추천, 뭐 영화, 어, 개인 성향에 따른 뭐 취향을 추천해주는 시스템은 앞서서 다른, 어, 분들도 많이 프로젝트를 진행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점에서 차별점을 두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네이버 영화 같은 경우에는 저런 식으로 Boxoffice 순위가 포함이 표시가 되는데 사실 배급사 직원들이 실제로 궁금해할 만한 정보는 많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저기 나온 것처럼 흥행하는 장르, 예상 관객 수, 어, 관객의 반응 등과 같은 지표들을 모두 하나의 대시보드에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먼 다음으로 아키텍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의 대시보드는, 어, 하-, 핵심이 하루에 한 번 데이터가 업데이트 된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하루에 한 번을 제외한 대부분의 시간에도 프레-, 프로그램이 backend에 구현되어 돌아간다면, 어, 굉장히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어, serverless 개념을, 어, 기반으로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구축을 했고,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는 것과 같은 Flask나 Node.js 같은 backend framework를 사용하지 않았고, 또한 REST 에이피아이 또한 직접 구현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의 아키텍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Corbis 에이피아이에서 정보를 받아오기 위해서, 어, 에이더블유에스 Lambda의 EventBridge를 설정해서 하루에 한 번 새벽 네 시에 이 람다가, 어, 작용을 해서 필요한 데이터를, 어, crawling을 통해서 받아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받아와진 데이터는 에이더블유에스 에스쓰리에 저장하게 되고, 여기에 제자, 저장된 데이터를 다시 모델에 넣어서, 어, 이씨투 안에 있는 모델에 넣어서 crontab으로 여, 이씨투 안에 있는 모델들이 특정 시간에만 작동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어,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자, 흘러가는 데이터는 모두 씨에스브이 파일이고요. 저희는 여, 이 모인 데이터를 다시 Elasticsearch에 올리기 위해서 JSON 파일로 변환을 하였고, 그래서 이 과정은 이 에이더블유에스 쓰리에 데이터가 담기는 순간 람다가 작동하도록 설정을 해서, 어, 최종적으로, 어, Kibana로 시각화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 그래서 다음은 Lambda와 crontab에 대한 설명인데, 어, Lambda trigger는 새벽 네 시에, 어, 작동이 되게 하였고, 그래서 crontab은, 어, 새벽 다섯 시에 작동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를 보시면, 어, 오늘 새벽 네 시, 그런 즉 영국 시간으로는 전날 여덟 시더라고요. 여기 작동한 로그가 찍힌 거를 보실 수가 있고, 어, 다음으로 에이피아이와 crawling 부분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의 데이터 파이프라인은 아까 봤던 것처럼 이 람다를 통해서 일별 Boxoffice 에이피아이가 수집이 되고, 여기서 수집된 영화 정보, 그리고 개봉일, 영화 코드들을 이용해서 이 여기서 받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영화 리뷰와 별 평점을 crawling하고, 또한 뉴스 언급량을 crawling하고, 그리고 영화 상세 정보 에이피아이를 받아서 이 뉴스 언급량과 영화 상세 정보 에이피아이는 하나의 테이블로, 테이블로 만들고, 리뷰 평점 crawling을 하나의 테이블로 만들어서 두 개를 아마존 에스쓰리에 저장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든 이유는 지금 영화 상세 정보 에이피아이랑 일별 Boxoffice 에이피아이랑 두 개가 요청 변수가 달랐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먼저 일별 Boxoffice 에이피아이로, 어, 조회 날짜를 오늘로부터 전날, 이 Boxoffice 에이피아이 같은 경우는 오늘이 이십오 일이면 이십사 일 정보까지만, 어, 업데이트가 돼서 하루 전날 데이터를 받아와서 여기에서 나온 영화 코드를, 어, 다른 에이피아이의 요청 변수에 집어넣어 주었습니다. 어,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crawling도 진행을 하였고요. 어, 이렇게 crawling된 데이터들은, 어, 아마존 에스쓰리에 저장해서 모델의 예측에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모델링 같은 경우는 아까 모은 데이터들을 가지고 이 CoBERT를 통한 관객 반응 지수 예측과, 어, 앙상블 모델을 통한 누적 관객수 예측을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먼저 관객 반응 지수 예측의 경우에는 아까 crawling한 리뷰와 별점 데이터를 가지고, 어, CoNLPy, 엔엘티케이, Hunspell 등의, 어, 을 활용하여 텍스트 전처리를 진행을 하고, 후에 Kibana에서 word cloud 형성을 위해서, 어, 조사 부분도 제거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전처리가 완료된, 어, 리뷰를 가지고 CoBERT를 활용해서, 어, 영화 관객 반응 지수 도출을 위한, 어, 긍부정 labeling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그 다음에 누적 관객수 예측을 위해서는 어, 예측을 해야 했는데요. 저희가 에이피아이를 받아온 정보만 가지고 누적 관객수를 예측하기에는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서 어, 저희가 어, 새로운 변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영화 흥행 정도에 감독과 배급사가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어, 그러한 논문 자료들도 찾았었고, 그래서 이를 한번 이디에이를 해보니까 감독과 배급사별로 어, 평균 누적 관객 수의 차이가 큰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감독과 배급사를 연속형 변수로 변환해서 모델에 넣으려고 했는데 one-hot encoding의 방식의 경우에는 어, 너무 많은 범주가 있었기 때문에 적합하지 않아서 저희는 이 관객 수를 가지고 별도의 흥행지수를 산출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개봉 영화 중에서 관객 수가 만 명 이상인 영화를 대상으로 어, 모델 트레이닝을 진행을 하려고 했고, 그래서 이 영화들의 감독별 영화사별 평균 관객을 산출 후에 min-max scaling을 진행하여 지수를 산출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최종으로 들어간 변수는 다음과 같고요. 어, 저희도 AutoML인 PyCaret을 통해서 먼저 가장 성능이 높은 모델을 확인하였고, 그래서 나온 random forest regressor를 가지고 어, 모델을 학습시켰습니다. 그래서 최종 데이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테이블 하나, 테이블 두 개로 어, 이게 이제 Elasticsearch에 OpenSearch의 JSON 형태로 다음과 같이 들어갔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는 아까 위에서 봤던 이 두 개의 테이블이 요, 어, 여기 에스쓰리에 담겨져 있으면 이 람다를 통해서 JSON 형식으로 변환해서 여기 Elasticsearch에 넣어주면 바로 Kibana 시각화가 가능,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저희는 어, 영화 현재 일 일 그 박스오피스의 영화의 전체 현황을 볼 수 있는 오버뷰 페이지와 어, 각각 개별 영화를 볼 수 있는 무비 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어, 그러면 어, 그 대시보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먼저 여 Kibana가 굉장히 편리한 점이 어, 타임으로 이게 데이터가 쌓이면서 저희가 언제까지를 볼 수 있는지 어, 데이를 설정을 할 수 있어서 지금 어, last seven days를 기준으로 어, 일별 Boxoffice 어, Dashboard를 지금 볼, 보실 수 있고요. 지금 여기 위에를 보면 어, 전체 영화 총 관객 수, 그러니까 어제 기준으로, 그리고 총 매출액을 보실 수 있고, 어, 여기 포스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제의 지금 Boxoffice 순위를 순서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배급사 입장에서 Boxoffice Dashboard를 만들었기 때문에 어, 만약에 각자 배급사가 자신의 영화가 얼마나 잘 어, 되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필터를 걸어줄 수 있게 하였고요. 어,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어, 일일 관객수 총 추이, 그래서 어, 어제 같은 경우는 사십일, 사십만 천 명이 관, 어, 지금 영화를 본 것을 볼 수 있고, 어, 지금 여기 보면 장르별로 지금 흥행하고 있는 장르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 같은 경우는 영화별로 지금 계속 계속 쌓이면서, 어, 영화들이 어느 정도의 관객을 보유하고 있는지 전체를 통해서 볼 수 있고, 어, 네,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개별 영화 페이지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 어, 여기서는 지금 맨 처음에 영화명을 여기서 선택을 해주시면 영화명에 따라서 이 전체 대시보드가 그 영화에 대한 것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어제자 탑건 매버릭의 Boxoffice 순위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아마 전날에도 일 위였나 봐요. 그래서 영으로 표시가 되고, 어, 네이버에서 가져온 관객 평점은 구 점 칠구라고 하네요. 그래서 저희 팀도 만들면서 아, 이거 이제 끝나면 보러 가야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어, 지금 보면 관객 반응 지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직접 그 코버트 이용해서 산출한 모델 긍정 지수인데 이것도 되게 높죠. 지금 보면 팔십칠 퍼센트여서 되게 흥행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여기 밑에 보면 기본 정보 확인하실 수 있고, 요게 지금 일일 관객 수 어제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또 많이 입소문을 더 타고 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지금 누적 관객 수 추이 같은 경우도 그래프로 볼 수 있고, 어, 시장 점유율은 오십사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저희 이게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랜덤 포레스트 이용해서 예측한 예상 총 최종 관객 수입니다. 그래서 달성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한 영화관 내려가기 전까지 <laughs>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여기 같은 경우는 리뷰 이용해서 지금 보면 되게 긍정적인 반응이었기 때문에 여기도 되게 최고, 꼭 보세요, 최고의 이런 긍정적인 단어가 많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여기는 지금 예상 관객 수 도달률로 여긴 지금 예상 저희가 예, 예측한 거, 여긴 현재 누적 관객 수 보실 수 있고 일일 매출액도 점점 늘고 있네요. 네. 그리고 밑에서는 실시간 리뷰, 지금 보면, 어, 별점이 십 점 준 사람은, 어, 되게, 어, 십구, 팔 되게 긍정적인 리뷰 잘 남겨주신 거 볼 수 있고, 여기서도, 어, 부정적인 사람들은 왜 부정적이라고 생각했는지까지 보실 수 있도록 대시보드를 구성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뭐 다른 것도 다른 애들도 다 보실 수 있고, 마녀 같은 경우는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이상으로, 어, Boxoffice Dashboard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없으, 아, 네.
혹시 그 누적 관객수 예측할 때 그 감독이랑 뭐 배급사를 보고 보고 예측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뭐 감독과 같은 경우에는 감독이 저희가 모은 데이터에 감독이 여러, 한 감독이 여러 개의 영화를 찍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그 영화의 최종 관객 수를 합쳐서 그걸 뭐 만약에 두 개가 있었으면 두 개로 나눈 다음에 전체 감독들의 그 누적 관객 수를 가지고 min-max scaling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음.
혹시 또 있으신가요? 아, 없으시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